잡겠지?
왜?
그래, 그래서 내가 잡으려 했다, 이거.
문제, 문제. 아, 예, 빨리 가야 돼.
이거 빨리 가야지. 이거 일부러 안 잡는다, 이거. 튀긴다, 이거.
어.
노린다, 이거. 근데 그 튀긴다고 저 새끼 부산 일 등이 또 잡는다, 이거.
왜? 혼은 없네.
우리 저로 갔다가 아예 내가 잡게 해주려고. 저만 없으면 내가 다 잡는다, 이거.
어, 딴 데 가보네. 왜?
구글도 안 돼, 저 새끼 있으면. 니 구글 하면 뭐라 하면서 부산 일 등이.
왜? 욕하겠지.
왜, 이마 주지 말아지, 나한테.
왜?
저 사람 주지 말아지.
왜?
귀인이 맞지?
왜?
그, 그리고 지가 맞지?
왜?
웃기나, 안 웃기나?
웃기겠지.
아, 지가 뭔데 왜 그거 주지 말라고 말하나, 나한테.
어,
뭐 또라이야, 그거 저만 있으면 신경이 쓰이나, 안 쓰이고, 또 뺐나, 뺏어간 거 안 봤나?
쓰겠지.
그 던져준 거 옆에 있다.
왜? 왜?
그거를 뺏어간 거 안 봤나?
맞지?
지가 뺏고, 지가, 나 줄라도 지금 두 갑보다 맞지?
어, 웃기겠지.
웃기나, 안 웃기나? 어, 어?
왜? 어, 왜 그런지 이해할 수가 없네.
<laughs> 왜 그러노?
어,
아, 신경이 쓰이네. 그, 그맛 때문에 구글도 안 되고, 그, 옷쓰니까 잘 된다, 이거, 맞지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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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것도 못 쳐도, 맞지? 구글인다, 이거. 그래서 그, 괴롭히는, 원래 옛날에는 이거 안 잡았다, 이거, 개인적으로, 맞지? 내 잡으려고, 맞지?
네, 네, 안 잘하지.
피해준 거 안 봤나, 부산 일 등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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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
뛰니까 안 잡더라. 그, 가만히 있는 거 안 봤나? 근데 왜 이러노, 갑자기?
네, 봤지.
아, 팔